IBK 기업은행배 준결승전 제2경기입니다. 1경기에서는 오정아 선수가 김은선 선수한테 대역전승을 거두면서 반집 이겼죠. 결승에 선착해 있습니다. 자, 최정 9단과 조승아 3단. 조승아 3단은 지금 랭킹 4위인데 지금 2위 자리를 놓고 김채영, 오유진 선수와 아주 치열하게 다투고 있죠. 그래서 2인자를 넘어 1인자가 되려면 최정은 반드시 극복해야 될 상대인데 상대 전적이 6전 6패입니다. 한 번도 못 이겨봤어요. 그런 그 심리적인 게 바둑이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걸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반은 뭐 평범한 이런 인공지능 포석이고요. 여기에서 붙이고 여기까지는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진행이고, 여기 한 칸 뛰었을 때 우하귀를 둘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좌상귀에 들어가서 여기까지 두는 이 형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인공지능은 이 수를 추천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인공지능하고 둬도 똑같다. 인공지능하고 사람이 둬서도 이렇게 두면 똑같아지는 겁니다. 5대5. 이게 서로 잘 둔 거죠. 자, 그리고 우하귀에 흑이 굳히고 3-3 들어갔고요. 이렇게 진행이 돼서는 약간 흑이 편해요. 아까 5대5라고 그랬지만 사실은 여기 단수 친 거로 오른쪽 우하귀 3-3에 들어오는 게 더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둬서 흑이 이제 큰 세력을 펼치니까 쳐들어왔는데요. 이게 아주 호기 넘치는 좋은 수죠. 이제 대세점 그런 거죠. 그랬더니 우변을 좀 적당히 깎아놓고 여기 쳐들어왔습니다. 여기 화점에 이렇게 소목으로 붙이는 수는 조그맣게 귀에서 살기만 하겠다라고 한 수인데 사실 주변 흑세력이 좀 많이 강하거든요. 좀 깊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살겠다 그러면 원래 이렇게 두는 겁니다. 들여다보면 있고, 다음에 이렇게 두면 요거 하나 찔러 놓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게 잘 안 잡혀요. 흑돌이 좀 약간 주변에 그 엷은 곳들이 있어서 잘 안 잡힙니다. 다만 흑이 이런 식으로 이쪽을 먼저 괴롭히면서 세력을 쌓은 다음에 잡으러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노골적으로 여기를 씌워서 잡으러 오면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원래는 잘 안 잡힌다 그러는데 막상 잡으러 오면 수습이 쉬운 것만도 아닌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좀 깊게 백이 들어간 거죠. 요 입구 젖혔을 때가 이런 건데 실전을 이렇게 날일자로 왔죠. 요건 더 위험해요. 이렇게 둬서 들여다보고 밀어 올리고요.
치중해서 잡으러 온 다음에 올라왔을 때 이렇게 씌우니까 살 길이 없습니다. 이거는 잡혔어요. 살 수가 없어요. 여기서 최정 구단이 거의 30분을 장고를 했습니다. 이게 제한시간 1시간짜리 바둑인데 여기까지 거의 노타임으로 설렁설렁 두다가 갑자기 내 말 잡으러 왔는데 봤더니 앞만 봐도 사는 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30분을 장고한 끝에 뒀는데 사는 수가 없습니다. 30분 동안 뭘 생각하는 거냐? 죽이는데 최소한의 피해를 보고 죽이는 방법을 연구하는 거죠. 자, 여기 두고요. 이 지금 백이 나갈 때 흑이 두는 수들도 전부 블루 스팟입니다. 여기까지는 서로 간에 다 제대로 둔 거고요. 여기 끊고 여기 뒀을 때 요거는 단수 치고 이렇게 둔 거는 요거에 앞서서 조금 여기 하나 뻗어 놓는 거를 하나 해 놓는 게 조금 더 좋았는데 사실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게 나오고 단수 치고 이렇게 될 때 뒤로 놔서 요만큼 잡은 거죠. 근데 잡았는데 백도 이렇게 최대한 흑 모양을 나쁘게 하고 돌을 키워서 잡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둬서는 요 5점이 거의 잡히면서 이쪽 백 모양도 괜찮아져서 지금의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세 집에서 세 집 반 정도. 백이 부족한 게 그거예요. 이거 다 죽었는데 그거밖에 안 불리해? 예, 그거밖에 안 불리합니다. 요거 다 죽는 동안에 최정 구단이 장고해서 최대한 이득 보는 수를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이 패를 하는데 딸 때 여기 붙였잖아요. 사실은 여기에서 요 패를 하고 이런 과정에서 원래 그 전에 백이 이쪽을 쳐서 이렇게 밀어놔야 돼요. 단수치고 단수치고 해서. 이 장면에서 이 팻감을 이런 데 쓰지 말고 흑이 그냥 이렇게 쭉 뻗어 놓으면 5집 반 정도 좋습니다. 이렇게 5점을 잡으면 이건 더 불리하고요. 이건 더 불리하고 이거는 완전히 승부를 포기하는 거라고 할 정도로 조그맣게 잡으면 못 이겨요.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냐? 백의 최선은 이건데요. 그때 요거 하나 따서 패를 굴복시켜 놓고 하나 늘어놓습니다. 그러면 씌워서 잡으려는 건데 이가 살기는 좀 힘든데 뒷맛을 이렇게 보태주는 것 같지만 이렇게 뒷맛을 조금 만들어 놓고 이렇게 두다 보면 이게 나중에 이제 놓고 따기 같은 걸 할 수 있거든요. 예, 흑이 이쪽에만 둬도 백이 이걸 놓고 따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만 해도 5집 반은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리고 두는 게 좋은 거예요. 굳이 이거를 살리려고 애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면 이거 뭐 잡으려면 고생 좀 해야 되잖아요. 백이요. 그런 건데 실전은 여기로 붙여서 움직여서 살리는 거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잘못해서 죽으면 바둑이 끝장나는 거죠. 근데 지금 마음이 상한 거는 최정 구단이에요. 이게 죽었잖아요. 조승아 3단은 마음이 상한 건 아니고 좀 심정이 두근 반, 세근 반 그러죠. 한 번도 못 이겼던 최정한테 드디어 이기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런데 여기 붙였을 때 이렇게 두는 게 그나마 조금 모양인데 젖혔어요. 그래서 크게 더 모양이 좋아졌고 여기서부터 직접 수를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 수를 내려갈 때 요 붙인 수는 좀 악수예요. 그냥 이렇게 두면 둬야 되는데 요걸 젖혀놓고 요렇게 빠져놓으면 여기를 받아야 돼요. 단수치고 이쪽 골치 아픈 게 많습니다. 여기 받아야 되는데 패를 따고 뭐 이런 팻감 썼다고 치고요. 다시 따면 이런 데 끊습니다. 단수 치면 요건 나가요. 그러면 이 돌이 요쪽은 몰라도 요 아래쪽은 거의 삽니다. 이쪽에 단점이 백도 많아서. 그러면 많이 이겼겠죠. 살았으니까. <laughs> 이 백지 한가운데서 살았잖아요. 이건 5.60 이렇게 유리한 거예요. 요 실수 때문에 그래요. 요 수로 이 오른쪽에 있었으면 한 두 집 반 정도 차이였는데 이렇게 받아주는 바람에 이 안에서 크게 수가 나왔고 흑이 크게 많이 이길 뻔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길 붙였거든요. 그리고 있고 여길 뒀는데 이 수가 대실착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여기다 붙여야 돼요. 그리고 잡으러 가야 이게 좀 뭔가 되는 건데 이렇게 두니까 바깥에서 흑이 쫙 싸바르면서 얘가 쌈지 뜨고 살게 되는 거예요. 이 백대마가. 그러면 얘를 잡을 수가 없죠. 또 단수치고 저천 더군다나 이수도 또 대악수 이런 거를 해서 <laughs> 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못 잡아요. 자, 여기 두고 이을 때 여기 젖혀서 이제 좀 사는 모양이 됐죠. 여기 한 집하고 여기 한 집이요. 여기를 넣으니까 뒀는데 자, 여기에서 패를 일단 따냈는데요. 사실 지금 패가 급한 게 아니니까 여기 둘 타임이 아닌데 여기 뒷맛도 나쁘다고 보고 일단 패를 해소했어요. 여기에서 이거 하나는 선수거든요. 요거 두면은 안 받으면 이제 여기 둬서 이 백대마 잡히니까 받았습니다. 이때 흑이 여기를 뒀으면 흑의 승률이 99.1% 이렇습니다. 젖히면 이렇게밖에 못 봤는데 여기 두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잡으러 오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뭐 여기 끊어 놓는다든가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여기다 놓고 살면 이게 다 살았으면 백이 집이 어디 있어요. 지금 이 여기가 백의 보가인데 다 깨고 살았잖아요. 완전히 다 깨고 살아서 이거는 뭐 한 13집 99%가 넘어갔습니다. 흑의 승률이 99%가 넘고 13집을 유리해요. 그런데 요거 하나 쳤죠. 이건 여기 이수가 요거는 뭐 흑의 득이니까 상관없는데 이수가 그냥 5집을 날려먹은 수입니다. 그냥 생으로 5집 날린 거예요. 왜 이렇게 조그맣게 살아요? 이렇게 두니까 백이 이제 상변을 차지하면서 여기 다 내 집이라고 우기게 된 거예요. 지금은 백 흑이 한 95% 정도 우세에 한 7, 7.8집? 이 정도 우세예요. 그러니까 13집 우세에서 갑자기 5집이 생으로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바둑이 갑자기 됐죠. 사실 된 건 아니죠. 95%니까 여전히. 원래대로 따지면 컷인 건데 여기서부터 조승아 3단이 내가 이기나 그러면서 실수가 막 연발하기 시작합니다. 한 수에 5집 날려먹은 것도 그렇고요. 여기도 이렇게 뭐 얘를 괴롭히려고 갈 필요 없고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뛰던가 아니면 그냥 중앙을 그냥 노골적으로 견제를 하던가. 여기만 적당히 부수면 흑이 이겼어요. 뭐 공격해서 잡으러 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거 이만큼 잡았는데 뭘 더 잡으러 가요. 그리고 여기 그런데 여기를 뒀죠? 여기서 최정 구단이 이렇게 둬주면서 조금씩 추격해야 되는데 여기로 왔어요. 그리고 여기로 왔을 때 흑은 원래 요걸 하나 젖혀놓고 그리고 요거 끊어서 이런 거 이득을 봐놓고 이걸 이쪽으로 받으면 이거 쭉 돌려놓고 이 두 점이 죽으니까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뭐 이쪽 여기를 붙인다든가 이렇게 했으면 다시 한 9집, 10집 이렇게 우세해지는 건데 그냥 뒀더니 요 수가 다시 백한테 와서 차이가 다시 7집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조승아 선수가 왜 이런 거를 왜 하죠? 이 대마 살린다라는 건데 요거 선수도 확실히 살리겠다는 건데 살아있어요. 이쪽이랑 맛보기로. 이게 굉장한 손해입니다. 집으로. 그러면서 이런 걸 두고 요 한재 석점 끊어먹는 건 남았지만 이 새하얗게 되면서 바둑이 막 개가 바둑으로 돼요. 그래서 이제는 우세한 게 많이 줄어서 한 서너 집? 뭐 이런 거를 그냥 생으로 다 보태주는 꼴 된 거거든요. 여기는 조금 깼는데 여기에 어마어마한 백집이 지금 생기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장면에서 거의 한 3집 차이 그 정도로 좁혀졌어요. 차이가. 더군다나 이제 이수가 문제수인데 여기에서 그래도 요렇게 끼우고 이걸 받을 때 요걸 늘어놓고요. 요 두 점 끊어서 사는 걸 보는 거죠. 요걸 왜 끼워 놓냐면 여기 끼우는 수가 없어요. 여기 끊는 수가 없어요. 백이 여기를 끊으면 요렇게 칠 때 이걸 이으면 이거 빵 따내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약해서 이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얘는 이제 오른쪽 연결해서 사는 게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1로 끼워 놓는 순간 여기 끊는 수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1로 끼워 놓고 빠지고, 그러면 이제 요거 선수하고 이렇게 해서 이쪽 중앙을 지키는 건데, 이 끝자리 이렇게 나와서 여기 엷은 데를 노리면서 여기를 깨면 아직도 흑이 한 3.5집, 3집 반 정도는 이겨 있습니다. 3집 반, 아까 뭐 13집 유리했던 바도 3집 반이면 너무 조금 아니냐 그런 건데, 사실 바둑이 끝나가는 와중이라 3집 반이면 원래 지켜야 돼요. 3집 반 정도 우세는 여기서는 이제 지켜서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실전은 이렇게 뒀거든요. 여기 너무 이쪽을 환격으로 하는 걸 안전하게 둔 거긴 한데 아까 끼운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서 여길 찝고 요 두고, 여기에서 요 젖힌 수가 좀 실수인데요. 젖히지 말고 그냥 밀었으면 요정도 두는 거거든요. 요렇게 뭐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좀 떨어주더라도 이렇게 역으로 해서 이 메꿔 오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둬서 이걸 이제 잡게 하는 거죠. 이렇게 잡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는 그 절해가 얘기하기로는 100이 한 80% 승률이에요. 어느새 100이 80%예요. 한 두 집 반? 두 집 반은 100이 이겼어요. 이게 깨끗하게 됐으니까. 이쪽은 좀 깨져도 됩니다. 여기는 지킬 수 있는 데까지만 지키면 돼요. 여기 아주 잘 됐으니까. 근데 요걸 교환을 해줘서 차이가 좀 줄었어요. 지금도 아직 100이 유리하긴 유리해요. 아직도 역전은 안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길 두고 여길 나올 때 여기 있고 이렇게 되면서 여기까지 갔을 때 이 수가 별로 좋은 수가 아니거든요. 지금은 미세한 상황인데 한 요 정도 둬서 두면 누가 이기는 거야? 막 이러는 건데, 갑자기 여길 붙여서 여기서 조승아 3단이 여길 나갔으면 이거 막아야 되잖아요. 흑이 젖히면 받아야죠. 그때 단수 치면 늘어야 됩니다. 여기 약점이 많아서. 그때 요거 하나 찔러 놓고 늘어야 되거든요. 근데 젖히고 이렇게 이으면, 아, 여기 끊어잡으면 이쪽 뚫고요. 여기 지키면 요거 뚫고 여기 있고, 요걸 맛보기로 하면서 끝내기를 하면은 이거는 흑이 한 3.5집 정도, 3집 반 정도 이겼습니다. 흑의 승률은 77% 돼요.
다시 금방 역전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장면에서는 둘 다 시간 다 쓰고 1분 초읽기로 두다 보니까 서로 정신없이 뭐 한 수에 막 5집, 6집짜리 실수가 막 난무합니다. 그래갖고 이수가 이 상변을 넘게 해주면서 대실착이에요. 근데 이수가 이제 뭔가 노린 게 있었던 건데 여길 나오고 여기 끊었을 때 이때 원래 최정 구단이 이렇게 단수를 쳤으면 최정 구단이 94%의 승률로 한 12집 이겼습니다. 뭐 무지하게 이겼어요. 여기가 다 막혔잖아요. 아까 여기 다 터져 있었는데 여기 다 막혔잖아요. 여기 다 100집이에요. 여기도 다 100집이에요. 여기 중앙도 깔끔하게 막혔습니다. 이거 뒀을 때 이거 들여다보고 있고 여길 두면 여기 찌르고요. 여길 그냥 끊어요. 이거 단수 치면 여길 단수 쳐서 이어야 되기 때문에 단수 쳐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면 여길 단수 쳐요. 나올 때 여기를 요거를 잡습니다. 석점을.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요거를. 그럼 따요. 그럼 석점 잡고 이 백은 살았죠. 여기는 상변이 너무 깔끔하게 넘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쳐서 뭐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돼요. 흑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쳐서 그냥 이것만 막은 거로 백이 12집을 이겼어요. 엄청나게 100집이 여기 엄청나게 생겼잖아요. 이만큼이 생겼습니다. 더운데 여기도 왕창을 보태줬고 백이 어마어마하게 이긴 거죠. 근데 실전에서 비슷하다고 생각했네요. 똑같다고 생각했네요. 최정 구단이 여기다 뒀어요. 이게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대실착입니다. 여기서 조승아 3단이 이걸 뒀으면 바둑 끝났어요. 이걸 두면 이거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 들여다보면 이거 받고, 그리고 여기 둘 때 이거 하면 이렇게 돼서 끊으면 이어갖고 이게 다 죽었어요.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다 죽었으면 뭐 개가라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굳이 개가라자면 흑이 한 덤 다 주고 한 20집 이겼습니다. 이만큼을 먹었는데요. 뭐 피해도 없어요. 뭐 아무 뒷맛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20집 차에 20집. 실전은 요걸 들여다봤거든요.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사실 똑같습니다. 수순만. 그리고 있고 이수가 패착이죠. 예, 이수를 여기만 뒀으면 이겼어요. 여기다 두면 이렇게 돼서 똑같아요. 다 잡았어요. 한 흑이 한 20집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뒀으면 무조건 이겼고 실전에 여기다 둬서 무조건 졌습니다. 한 수로 승률이 완전히 그냥 곤두박질. 한 흑의 승률이 한 97%, 98% 됐다가 백의 승률이 98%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여기다 두니까 백이 여기다 두면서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게 된 거예요. 요거 나오고 요거 패하다가 패를 하는데 팻감을 섰는데 이게 다 죽었어요. 이쪽 흑대마가 이 백대마를 잡고 살아야 될 말이 이 거꾸로 이만한 흑대마가 다 죽었습니다. 여길 두니까 아예 못질을 해버리죠. 이쪽으로 아예 중앙 쪽으로 못질을 해버린다. 여기 뭔가 수가 들까봐 여기 나와 있으니까. 좌변의 패는 버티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나올 때 이쪽만 이거 다 먹었으니까 요 5점 서비스 그러고 주는 거죠. 서비스를 이만큼 5점 다 줬어요. 이만큼 먹었는데 뭐. 지금 뭐 무지하게 이겼어요. 100에 거꾸로 아까 20집 졌다 그랬잖아요. 지금 거꾸로 지금 100이 20집 이겼습니다. 패싸움 하는데 팻감도 100이 더 많아요. 이게 팻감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먹어가라고 주잖아요. 요렇게 해서. 난 얘만 이렇게 연결해 오면 된다. 여기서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여기서 이거 따다든가 이렇게 하면 여기 지켜갖고 20집 이겼어요. 20집. 실전은 여기를 나왔더니 요걸 따서 이제 팻감이 없으니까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조승아 3단은 참 승률 99%의 뭐 13집 유리했던 바둑. 또 마지막에도 또 다시 한번 97% 승률에 20집 이길 수 있는 바둑. 그런 무수히 이길 찬스를 놓치고 나니까 결국은 졌죠. 아, 이 바둑을 이기면 진짜 조승아가 최정을 이겼으니까 점수도 확 올라가면서 확실하게 우리나라 여자 바둑계 2인자로 자리를 올라서고 최정에 대한 전패 징크스도 좀 깨고 또 결승에 올라갔으니까 우승도 한번, 첫 우승도 한번 노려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좋은 기회였는데 다 잡아놓고 마지막에 그 좀 어이없는 실수를 너무 연발하면서 져갖고 좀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 여자 기사들이 최정 구단에 대한 공포심이 너무 큰 것 같아요. 그걸 극복하지 못하면 더 성장하지 못합니다. 저번에 한국 여자 바둑 리그에서도 다 이겼던 바둑 역전당했었거든요. 그거 2번 당했습니다. 3번은 당하지 말아야 되겠죠. 다음번에는 지더라도 이런 식의 대역전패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